안녕하세요. 알면 좋은 풍수정보입니다. 오늘은 천구백오십사 년생 갑오년 말띠 분들을 위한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운세를 준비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은 해월의 기운을 만나며 갑목과 오화의 조화를 이룹니다. 이 조합은 원래 성취와 발전을 상징하는 긍정적인 기운을 불러오지만 연령대에 따라 그 영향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제 칠십일 세를 맞이하신 갑오년 말띠 분들은 오랜 세월을 겪으며 쌓아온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남은 노년기를 건강하고 평화롭게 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은 사회적 역할에서 점차 물러나고 자신의 삶과 건강에 더욱 집중해야 할 때입니다. 하지만 건강과 재정 문제는 여전히 삶의 중심에 놓여 있기에 어떻게 이 두 가지를 균형 있게 관리할지 고민이 클 텐데요. 이번 십일월은 그동안 다져온 안정적인 삶의 기반을 토대로 건강과 재정을 지키는 데 중요한 달이 될 것입니다. 그럼 이제 하나씩 세부 운세를 살펴보며 이번 달을 어떻게 보내면 좋을지 유용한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천구백오십사 년생 갑오년 말띠 분들은 갑목과 오화의 기운을 타고난 분들입니다. 갑목은 큰 나무, 즉 우뚝 서 있는 든든한 나무의 에너지를 지녔기에 꾸준히 자라며 자신만의 원칙과 고집을 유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진 오화는 뜨겁고 밝은 태양의 에너지로 따뜻하고 활기찬 성격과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리더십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갑오년 말띠 분들은 대체로 의지력이 강하고 사람들에게 신뢰를 주는 존재로 평가받습니다. 인생의 굴곡 속에서도 스스로 원칙을 지키며 살아온 강인한 성향을 지니고 계십니다. 하지만 이제는 삶의 속도를 조금 늦추고 내면의 평화와 안정적인 생활을 추구해야 할 시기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해월의 기운은 갑목과 오화의 에너지의 수의 기운을 더해줍니다. 물의 기운은 갑목과 오화의 뜨거운 에너지를 다소 진정시키며 마음의 평온과 성찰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이달에는 속도보다는 안정을 중시하는 달로 남을 챙기기보다 자신을 돌보는 시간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이번 달은 그동안의 성과를 돌아보고 현재 가진 것들에 감사하며 삶의 진정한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주변에 대한 책임감이 강한 갑오년 말띠 분들께는 마음속에 남아있는 미련이나 아쉬움들을 차분히 정리하고 스스로에게 휴식을 줄 수 있는 시기입니다. 물러날 때와 앞으로 나아갈 때를 구분하는 지혜가 필요한 시점이니 현재의 흐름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편안한 마음으로 이번 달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물의 기운을 만나는 십일월은 큰 변화보다는 잔잔한 흐름 속에서 내적 안정과 재정적 안정감을 찾는 데 좋은 달입니다. 이번 달의 기운을 잘 활용하신다면 앞으로의 노년기를 더욱 평화롭고 안정감 있게 보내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이제 십일월의 재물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갑오년 말띠 분들은 갑목과 오화의 기운을 타고나셨습니다. 갑목은 큰 나무처럼 꾸준히 자라며 자산을 쌓아가는 성향을 가지고 있고, 오화는 따뜻한 태양처럼 밝고 적극적인 에너지로 삶의 기반을 단단히 다지는 성질이 있습니다. 이 두 기운이 어우러진 분들은 대체로 오랜 시간 성실히 일하고 절약하며 차곡차곡 재산을 모아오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제는 현역에서 점차 물러나며 자신이 쌓아온 자산으로 노후를 안정적으로 보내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이번 십일월은 해월의 기운이 강해지는 시기로 물의 에너지가 갑목과 오화의 뜨거운 기운을 차분히 진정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즉, 그동안 노력해서 쌓아온 자산이 부드럽게 관리되고 안정적으로 흐르는 시기라 할 수 있겠지요. 이 달에는 큰 변화나 새로운 도전보다는 기존 자산을 잘 지키고 안정적으로 운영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시기가 될 것입니다. 아무래도 지금 연령대에 계신 분들은 근로소득보다는 퇴직소득이나 연금 혹은 노후를 위해 모아두었던 자금을 기반으로 생활하고 계신 경우가 많을 텐데요. 이번 달에는 그런 자산을 지나치게 변동시키기보다는 가능한 한 생활비를 아껴 쓰고 안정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새로운 투자를 계획하셨다면 잠시 멈추고 조금 더 신중하게 생각해보는 것이 현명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지나친 수익을 추구하거나 욕심을 내기보다는 작게나마 꾸준히 들어오는 수익에 만족하며 지내는 것이 재정적으로도 마음의 평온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또한 때때로 소일거리나 부업을 통해 소소한 수입을 이어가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번 달에는 그 수입에 지나치게 욕심을 내기보다는 주어진 만큼을 감사한 마음으로 받아들이며 지내시면 좋겠습니다. 갑목의 기운이 쌓아두고 모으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지만 해월의 물기운이 너무 욕심을 내면 오히려 흐트러짐을 가져올 수 있으니 안정된 마음으로 작은 수익을 꾸준히 이어가는 것이 길한 방향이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십일월의 재물운은 큰 변화를 추구하기보다는 안정적으로 자산을 관리하고 지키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갑오년 말띠 분들께서는 그동안 쌓아온 자산을 지키면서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생활의 안정감을 높이는 방향으로 한 달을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이번 달의 건강운을 살펴보겠습니다. 갑오년 말띠 분들은 갑목과 오화의 기운을 타고난 분들입니다. 이 두 가지 기운이 해월의 수기운과 만나면 목의 기운이 수기에 의해 안정되는 면이 있지만 한편으로는 과도한 수기로 인해 불의 기운이 잠시 약해질 수도 있습니다. 쉽게 말해 겨울에 차가운 물 기운이 몸에 영향을 주어 순환이 원활하지 않거나 몸이 쉽게 차가워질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번 십일월에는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고 특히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손발이 차가워지거나 혈액순환이 둔해지는 신호가 나타날 수 있으니 과도한 냉방이나 찬바람을 피하고 따뜻한 물을 자주 마시는 등 몸을 보호하는 생활 습관을 유지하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갑목과 오화의 조합은 근육과 관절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평소 무리한 움직임이나 관절에 무리가 가는 활동은 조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갑자기 날씨가 추워지면 몸이 경직되기 쉬운데 이러한 시기에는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유산소 운동을 통해 몸을 풀어주는 것이 컨디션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해월의 수기운은 내면의 감정을 자극할 수 있는 기운이기도 합니다. 차가운 기운이 감정에 영향을 미쳐 마음이 쉽게 우울해지거나 예민해질 가능성이 있는 시기이니 스트레스를 너무 쌓아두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 기분 전환을 위해 조용한 산책을 하거나 평소보다 잠을 충분히 자면서 마음의 안정을 찾는 것이 좋겠습니다. 요약하자면 이번 달은 특별한 건강 문제를 크게 우려할 필요는 없지만 체온 유지와 순환 관리에 신경을 쓰고 마음의 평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날씨가 추워지는 만큼 몸과 마음을 따뜻하게 돌보시길 바랍니다. 이제 갑오년 말띠 분들의 십일월 애정운을 살펴보겠습니다. 갑오년 말띠 분들은 갑목과 오화의 기운을 타고났기 때문에 대체로 따뜻하고 활기찬 성격을 지니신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사람들과 잘 어울리고 주변에서 자연스럽게 중심 역할을 맡으셨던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하지만 이번 십일월은 해월의 수기운이 강한 시기입니다. 수기운의 차분한 에너지가 갑오년 말띠 분들의 활기찬 기운을 조금 가라앉히고 감정적으로 예민해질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럴 때는 평소와는 조금 다른 신중함과 여유가 필요한 달이 될 것입니다. 먼저 싱글이신 갑오년 말띠 분들께는 이번 달이 새로운 만남의 기회가 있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해월의 수기운은 차분한 분위기를 만들어주기 때문에 여러분의 내면적인 매력이 더욱 돋보일 수 있는 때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서두르기보다는 천천히 상대방과 관계를 쌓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에 대해 호감을 느끼더라도 이번 달에는 지나치게 적극적으로 나서기보다는 자연스럽게 대화와 시간을 쌓아가는 것이 좋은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가벼운 만남보다는 서로에 대해 깊이 알아가는 과정이 중요해지는 시기인 만큼 마음의 여유를 가지시고 신중하게 접근해 보세요. 또한 해월의 차가운 기운이 여러분을 감정적으로 예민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상대방의 작은 말이나 행동에 너무 의미를 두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지나친 분석이나 의심보다는 상대방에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여유가 이번 달의 애정운을 좋게 만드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이미 오랜 배우자와 함께 하시는 분들께는 이번 달이 감정의 기복을 조절하는 시기가 될 것 같습니다. 해월의 수기운은 갑목의 기운을 차분하게 만들어주기도 하지만 오화의 기운에는 다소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는 무심히 넘기던 작은 일에 예민해지거나 사소한 대화에서 오해가 생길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서로의 감정을 솔직하게 나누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랜 세월 함께한 사이지만 일상 속에서 작은 갈등이 쌓일 수 있기 마련이죠. 작은 일로 다툼이 커지지 않도록 상대방의 말과 행동에 즉각 반응하기보다는 조금 더 여유를 가지고 대화로 풀어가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특히 이번 달에는 감정이 격해지기 쉬운 시기이기 때문에 말투를 부드럽게 하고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평소보다 상대방의 입장을 먼저 생각하고 작은 것에서부터 서로를 존중하며 관계의 안정감을 높여보세요. 그렇게 서로에게 편안함을 줄 때 더욱 깊고 신뢰감 있는 관계로 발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십일월 갑오년 말띠 분들의 애정운에서는 안정과 배려, 그리고 여유가 큰 역할을 합니다. 해월의 차분한 기운을 잘 활용하셔서 싱글이신 분들은 새로운 인연을 차분하게 쌓아가시고 오랜 배우자와 함께 하시는 분들은 깊이 있는 유대감과 신뢰를 쌓아가시길 바랍니다. 이제 갑오년 말띠 분들의 십일월 관계운을 살펴보겠습니다. 가족과의 관계에서는 특히 자녀나 손주들과의 소통에서 세대 차이가 느껴질 수 있는 시기입니다. 해월의 수기운이 갑목과 오화의 기운을 잠시 눌러 감정적으로 예민해질 수 있기 때문에 서로의 차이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만약 의견 차이가 발생하더라도 즉각 반응하지 말고 상대방의 입장에서 한 번 더 생각해보는 여유를 가지면 좋습니다. 자녀나 손주들이 여러분의 조언에 반응이 없거나 다소 무심하게 보일 수도 있는데요. 이럴 때는 부드럽고 차분한 어조로 대화를 시도해보세요. 세대 차이로 인한 거리감이 생길 수 있지만 따뜻하게 다가가려는 노력만으로도 가족 간의 유대감이 깊어질 것입니다. 오랜 친구나 지인들과의 관계에서도 이번 달은 지나친 감정 표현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해월의 차가운 기운이 감정적으로 안정감을 주기도 하지만 때로는 작은 오해가 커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친한 사람일수록 작은 갈등이 크게 느껴질 수 있는 시기이니 감정을 너무 드러내기보다는 조금 더 신중하게 표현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특히 이번 달에는 관계에서 지나치게 주도적인 역할을 맡기보다는 상대방을 배려하며 한 발 물러서서 들어주는 자세가 좋습니다. 오랜 인연일수록 서로의 감정을 조율해가며 편안하게 이어가는 것이 중요하니 조금은 여유로운 마음으로 주변 사람들과 소통해보세요. 작은 배려가 오히려 큰 신뢰로 돌아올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번 십일월 갑오년 말띠 분들의 관계운에서는 여유와 배려, 그리고 감정의 절제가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해월의 차분한 기운을 활용해서 가족과 지인들에게 따뜻한 마음을 전달하시고 평소보다 한층 더 이해심과 포용력을 발휘해보세요. 그렇게 관계를 쌓아가신다면 소중한 인연들이 더욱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것입니다. 이제 십일월을 더욱 길하게 보내기 위한 간단한 풍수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달 갑오년 말띠 분들께는 녹색과 파란색 계열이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어줄 색상입니다. 해월의 수기운이 강한 시기이기 때문에 자연을 연상시키는 색상을 활용하시면 마음의 안정과 평온을 느끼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반면 빨간색은 이번 달에 차분한 기운을 방해할 수 있으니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붉은 계열보다는 차분한 색상을 선택해보세요. 또한 이번 달에는 숫자 사와 칠이 좋은 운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숫자입니다. 일상 속에서 간단하게 숫자를 활용하고 싶다면 이러한 숫자가 들어간 번호나 날짜를 선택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오와 구는 불안정한 에너지를 일으킬 수 있으니 가능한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부분이라도 신경 써보시면 마음이 안정되고 집중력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방향은 동쪽과 남동쪽이 좋은 기운을 끌어당기는 방향입니다. 집안에서 이쪽 방향에 자주 머무르거나 외출 시 동쪽 방향으로 산책을 하시면 좋은 영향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반면 서쪽은 수기의 기운과 상충할 수 있는 방향이니 이번 달만큼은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달에는 호랑이띠와 개띠와의 인연이 좋은 궁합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호랑이띠와 개띠는 해월의 차분한 기운과 조화를 이루면서도 갑오년 말띠 분들에게 긍정적인 활력을 불어넣어 줄 수 있는 띠입니다. 반대로 돼지띠와는 다소 감정적인 충돌이 있을 수 있으니 이번 달에는 조금 거리를 두고 지내시는 것이 관계를 원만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십일월의 좋은 색상, 숫자, 방향, 그리고 궁합이 좋은 띠와 피해야 할 띠를 살펴보았습니다. 작은 풍수 조언이지만 일상에 가볍게 적용해 보시고 편안하고 순조로운 십일월 보내시길 바랍니다. 천구백오십사 년생 갑오년 말띠 여러분, 이번 십일월은 해월의 차분한 수기운 덕분에 스스로의 에너지를 안정적으로 다스리는 것이 중요한 달입니다. 갑목의 강인한 추진력과 오화의 활기찬 에너지가 수기운과 만나면서 평소보다 조금 더 여유를 가지고 주변을 관찰하고 신중하게 나아가는 태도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 달에는 자신의 의견을 너무 앞세우기보다는 한 걸음 물러서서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는 마음가짐이 관계를 더욱 좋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차분하게 감정을 다스리면서 내면의 안정감을 유지한다면 새로운 인연이 자연스럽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갑오년 말띠 여러분, 활기찬 에너지를 유지하되 균형을 잃지 않고 평온한 십일월 보내시기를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